끝없는 심해, 떠도는 작은 붉은 왕관, 이것이 바로 아톨라 해파리입니다. 왕관 해파리의 일종으로 20개의 촉수와 나머지보다 더 큰 비대 촉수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긴 꼬리 촉수는 먹이 포획을 용이하게 합니다. 색깔은 짙은 붉은색인데 미드나잇 존에서는 붉은 파장이 닿지 않기 때문에 거의 검은색처럼 보이며 이것이 위장에 도움이 됩니다. 대략 수심 1000m에서 4000m 사이에 살며 햇빛이 전혀 닿지 않는 이 구역을 미드나잇 존이라고 부릅니다. 아톨라 해파리는 생물 발광을 하는데 공격을 받으면 푸른 빛의 꼬리를 빠르게 연속으로 번쩍여 포식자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동시에 더 큰 포식자를 불러 공격자를 노리게 합니다. 이로 인해 이 동물은 경보 해파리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중층 포식자로서 작은 갑각류와 기타 동물 플랑크톤의 개체수를 조절하며 동시에 더 큰 심해 포식자들의 먹이가 되기도 합니다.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심해에서 아톨라 해파리는 숨겨진 붉은 빛과 번쩍이는 경보 신호, 그리고 한가닥 낀 낚싯줄 촉수로 살아남은 심해의 작은 왕관입니다.